유리기판 왜 얘기하냐, 제가 유리기판 얘기를 계속 하고 있고 필옵틱스가 이거 기조연설로 인해서 갈 수 있다 강조한 부분이 뭐예요? 이 발열 문제가 계속 나오지 않습니까? 그쵸? 자, 액침냉각 얘기 나오면 어차피 유리기판 밀어주기라고 했습니다. 유리기판이면 해결이 되는데, 자, SKC도 어차피 필옵틱스가 지금 협력을 하고 있는 관계에 있고요. 삼성과 더 밀접하지만 같이 갈 수 있습니다. 자, AIH 발열, AIH 뭐예요? HBM이죠. 지금 블랙엘 울트라 같은 경우도 이 발열 문제 때문에 서버도 그렇지만 발열 문제 때문에 출시가 계속 지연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GTC 2025에서 이 유리기판에 대한 내용들을 언급을 안 할 수가 있어요. 인터포저 여러분 아시죠? 삼성이 이제 켐트로닉스랑 필옵틱스 협력으로 가져간다 내용이 나왔잖아요. 그쵸? 이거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다 드렸습니다. 열관리 문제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.